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엉클 서종관입니다. 금일은 여인목 키우기, 번식시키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이 부채 모양의 이국적 수형을 자랑하는 여인목 혹은 여인초라고 불리는 식물이고요. 다른 말로 극락조화라고도 불리게 됩니다. 이 식물은 극락조화과 부채파초 속의 식물이 되겠습니다. 잎이 크고 공기 정화력이 우수해서 실내에서 키워보면 좋은 그런 식물이 되고요. 보시면은 팔을 양쪽으로 뻗어서 방향을 가리켰다. 그리고 잎이 마치 그릇의 역할을 했다라고 해서 여행자의 나무 혹은 나그네의 나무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여인목은 성장하면서 빛의 방향으로 휘어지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빛이 충분한 공간에서 성장시켜 주시는 것이 수형을 잘 잡을 수 있고요. 한 방향의 빛이 들어온다면 돌려서 돌려서 다른 방향으로 휘어지는 것을 조금 더 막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주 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식물의 자생지는요, 아프리카의 마다가스카르 섬이 되겠습니다. 그 등지에서 많이 자라던 식물이기 때문에 열대의 기후, 그리고 다습하고 온도가 조금 높은 환경에서 잘 자랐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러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여인목의 빛입니다. 여인목은 밝은 빛을 좋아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풀 선에서 partial sun 구간에서 잘 성장하는 식물이고요. 직사광선의 양이 4시간에서 6시간, 많게는 6시간 이상 지나가는 곳에서 잘 성장할 수 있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적응하는 것은 약간 부분적인 그늘에서도 견딜 수는 있는데, 긴 성장을 원하신다면 빛의 양을 늘려가면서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기가 잘 되고 흙이 마르고 젖는 순환을 느낄 수 있도록 키워주시고요. 빛이 부족하거나 일정하지 못하면 수형이 아름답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 일주일을 기준으로 자주 돌려서 수형을 가꿔주시면 좋겠습니다. 온도는 자생지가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섬 등지이듯이 다습하고 따뜻한 온도를 좋아하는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건강한 식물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온난한 환경에서 키워주시고요. 겨울 구간에 5도 이하의 온도에서는 식물이 냉해를 받아서 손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생육을 위한 최적의 온도는 16에서 26도 구간에서 안정적인 성장을 보실 수 있고요. 겨울나기 온도는 13도 이상을 맞춰주셔서 실내에서 키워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겨울철 난방이 다소 건조하기 때문에 습도를 좀 높여가지고 주위에 물그릇이나 분무를 통해서 습도를 높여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인목의 물주기입니다. 여인목은 배수가 잘되고 수분감이 있는 흙에 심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겉흙이 마르는 것을 나무젓가락 등으로 확인을 꼭 하시고 물주기를 하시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특히 실내에서는 전체의 흙이 3분의 1 이상 말랐을 때 물주기를 해주시는 것이 유리하고요. 겨울 시즌에는 2분의 1 이상 말려서 물주기를 해주시는 것이 건강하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축축한 토양을 너무 오래 유지하거나 환기가 되지 않는 환경에서 오래 키우신다면 여인목이 과습으로 죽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인목은 부채 모양으로 좌우로 이렇게 넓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펴지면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이다. 그리고 키가 길게 자라고 처음에는 이제 초지성으로 자라다가 점차적으로 이렇게 점점 갈변되면서 더 목질화가 진행이 됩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커야 되겠지만 아직도 많이 작아요. 요 정도의 성장을 보이는 것이 이제 여인목이고요. 옆에 보면 조그만한 게 극락조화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극락조라고 판매되는 것, 꽃피는 극락조라고 판매되는 것은 이제 키가 낮은 모양의 저런 식물이 되고요. 실제로 현지에 가서 보시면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인목은 목질화가 계속 진행되면서 키가 계속 성장해요. 보이시죠? 마치 바나나 나무처럼 생겼는데 다른 점이 중간에 있는 저 부분이 목질화가 진행되면서 단단하고 크게 성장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베트남 현지에서 제가 가서 직접 찍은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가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길게 크는 품종은 약 한 30m까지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품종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부채 모양으로 방향성을 가지고 성장을 합니다. 제각각 심어 놓은 위치가 다르더라도 한 방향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보시면 일반적으로 극락조라고 파는 이런 식물이 여인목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인목은 잎이 좀 크고요. 그리고 성장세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좀 부드러운 편이고요. 극락조라고 하면 이 모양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잎이 조금 더 폭이 좁고 그리고 길게 성장하고요. 질감이 좀 단단해요. 그리고 안에 심이 조금 더 단단하게 뻗어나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쁜 꽃이 피겠지만 이렇게 무늬가 더 선명하고 단단한 수형으로 자라는 이렇게 좀 차이가 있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번식하는 방법입니다. 번식하는 방법은 파종과 분주 등으로 나뉠 수가 있고요. 포기 나누기를 하시는 것이 가정에서 가장 쉽게 번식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포기 나누기 이후에는 나무 그늘과 같은 안정적 환경에서 발근을 유도시켜 주시고 충분히 안정화가 되면 점차적으로 빛을 늘려가면서 키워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네, 여기까지 여인목 키우기 번식하기 였습니다. 감사합니다.